안녕하세요. 물리치료사 오쌤입니다. 오늘은 마사지기 리뷰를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는 아무래도 물리치료사다 보니까 단순히 두드리기만 하는 마사지건보다는 속근육까지 풀어주는 근막이완 도구를 애용하는 편입니다. 근막이완 도구를 사용하시면 너무 좋은데요. 일반인들이 사용하기엔 좀 어려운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렇다고 매번 병원 가서 물리치료를 받으려고 하면 시간적으로나 또 경제적으로 부담이 될 수밖에 없는데요. 그래서 저는 셀프로 근막 케어를 할 수 있는 스트릭이라는 제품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스트릭은 어떻게 하면 누구나 쉽고 또 간편하게 셀프 케어를 할 수 있을까라는 물리치료사의 고민에서 시작된 브랜드인데요. 예전부터 전문가들이 사용해오던 IASTM 툴을 하나의 제품으로 만들어서 휴대성과 또 실용성에 중점을 둔 근막이완 도구입니다. 먼저 구성품은 마사지기 본체와 충전 케이블, 클리너, 그리고 전용 파우치와 마사지 크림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네, 먼저 작동 방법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가 전원 버튼인데요. 전원 버튼을 한번 누르면 미세전류만 흐르게 됩니다. 180 마이크로 암페어의 미세전류가 흐르게 되고요. 전원을 한번 더 누르게 되면 이제 진동이 오게 되는데요. 5000 RPM의 회전이 일어나게 됩니다. 진동 1단계고요. 한 번 더 누르면 진동이 더 커져요. 그래서 7000 RPM으로 회전하게 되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누르면 인터벌 진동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진동이 왔다 안 왔다 왔다 안 왔다 반복하게 되는데요. 이 모드는 주로 이제 한 꾹 눌러줄 때 사용하시면 좋은 모드고요. 그리고 한 번 더 눌러주시면 전원이 꺼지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총 사용 시간은 2분 30초를 사용하시게 되고요. 또 어떤 단계에서도 전원을 길게 2초 이상 누르면 전원이 꺼지게 됩니다. 자, 이제 간단한 사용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먼저 셀프 케어를 할 부위에 <clears throat> 전용 크림을 바릅니다. 전용 크림은 많이 바를 필요는 없고요. 그냥 가볍게 발라주시면 됩니다. 자, 전용 크림을 발랐다면 그 부분을 블레이드를 대고요. 약 30도에서 60도 각도로 유지하고 문질러 주시면 됩니다. 자, 위에서 아래로 내려가도 되고요. 아래에서 위로 올라오셔도 됩니다. 일반적으로 45도 각도를 유지하시는 게 제일 좋고요. 이 각도를 유지하는 이유는 근육에 가장 많은 힘을 전달하기 때문에 이 각도를 유지하시는 게 좋아요. 자, 이때 문지르다 보면은 살짝 걸리는 부분들이 느껴지실 텐데요. 이렇게 따라락 따라락 걸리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아니면 이렇게 문지르다 보면 유독 빨리 빨개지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그 부분을 우리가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데, 근육에 단단한 띠가 생겼다는 거예요. 그래서 유독 근육이 잘 뭉치는 부분을 우리가 트리거 포인트라고 하는데요. 그 문질렀을 때 그 트리거 포인트를 찾으셨다면, 저 같은 경우는 지금 이쪽이 가장 많이 뭉치는 부분인데요. 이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치료를 해주시면 돼요.
네, 사용 시간은 2분 30초를 사용을 하는데, 자, 문지르다 보면 이렇게 빨개지잖아요. 네, 빨개졌다는 건 이제 홍조 반응이라고 주변에 있는 혈액이 이쪽으로 많이 쏠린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안에 이렇게 블레이드로 문질러 주면서 안에 이제 미세 출혈이 발생하게 되는데, 이 출혈이 발생하면서 근육이 다시 재생될 수 있도록 하는 기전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빨개진 거는 뭐 하루나 이틀이 지나면 자동으로 없어지기 때문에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하실 때 자, 손목을 움직이면서 하셔도 되고요. 자, 어느 정도 빨개진 게 보이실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좀 유독 많이 문질렀던 부분이 이쪽인데요. 좀 빨개지시는 게 보이나요? 네, 이렇게 빨개집니다. 그래서 이런 홍조 반응은 굉장히 자연스러운 반응이기 때문에 뭐 하루나 이틀이 지나면 없어져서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네, 이렇게 한번 써보시면 마사지건도 물론 좋지만 이렇게 문지르면서 저희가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정확하게 찾을 수 있다는 장점들이 있어요. 그래서 마사지건과 굉장히 큰 차별성이 있고, 어디에 문제가 있는지 정확하게 찾고 그 부분을 좀 더 집중적으로 또 아주 섬세하게 치료할 수 있다는 부분들이 굉장히 큰 장점입니다. 자, 그럼 미세전류 마사지기 스트릭으로 앞으로 1일 1 마사지 하시면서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